자, 오늘 유전자와 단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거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유전자. 어, 유전자는 일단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어. 디엔에이라는 녀석이죠. 맞죠? 자, 디엔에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에 있냐면 세포 중에서도 가장 가운데 굉장히 크게 덩어리로 존재하고 있는 핵이라는 어떤 공간이 있는데 그 안에 디엔에이라는 녀석이 막 꼬여 있어요. 근데 디엔에이라는 녀석은 일단 기본적으로 꼬여 있는 녀석인데요. 디엔에이 우리가 구조 어느 정도 아시잖아요. 뉴클레오타이드라는 어떤 염기 서열들의 어떤 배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앞전에 우리가 다 배웠던 부분이고. 자, 이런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는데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잖아. 맞지? 이중나선 구조로 막 이렇게 꼬여 있어. 그렇게 꼬여 있을 때 어느 한 지정한 특정한 요 부분 있지? 이런 하나하나를 유전자라고 합니다. 여기도 분명히 어떤 유전자가 있을 것이고, 이 부분은 어떤 유전자가 있을 것이고, 이 부분은 어떠한 유전자가 있을 것이고, 어떠한 유전자가 있을 것인데, 내가 길이를 굉장히 비슷하게 그렸지만 사실 유전자들이라는 녀석들은 길이 자체가 다 다양합니다. 심지어 이 안쪽의 유전자들은 사실은 염기 서열의 어떤 배열 순서들도 싹 다 달라요. 그러니까 유전자들은 종류마다 다 염기 서열이 다를 것이고, 그리고 얘네들이 어떤 사람의 생김새를 결정하는 굉장한 요인이 되는 거지. 코의 모양을 유저, 코의 모양을 어, 코의 모-, 모양 자체를 관여하는 데 있어서 정보들이 다 다르다는 얘기 알겠죠? 이런 것들을 유전자라고 해. 그러면 디엔에이가 엄청나게 긴데 이 디엔에이에는 유전자가 하나만 있을까? 다양하게 존재하겠지 아무래도. 그래서 디엔에이는 유전자가 한 개 있다라는 말은 절대 틀리고요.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전자들은 염기 서열 자체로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 이 염기 서열들의 개수가 다 달라. 어떤 유전자는 염기 서열이 다섯 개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유전자는 염기 서열이 백 개가 있을 수도 있고, 유전자 종류마다 염기 서열의 개수가 다 다르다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음, 그리고 염기 서열이 심지어 개수가 똑같이 다섯 개여도 종류가 싹 다 달라요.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라는 녀석들의 순서에 따라서 조금 생, 그 조합이 좀 다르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굉장히 많은 유전자가 존재하고 있는 디엔에이가 꼬이면 어떻게 꼬이냐? 그냥 꼬이지 않고요. 단백질이 있어. 단백질 이름은 히스톤이라는 단백질입니다. 아시겠죠? 이 히스톤이라는 단백질이 동그랗게 있다면 그걸 누가 감냐면 디엔에이가 감는 거야. 그러면 감다가 이렇게 이런 거지. 히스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고요. 디엔에이가 쭉 가다가 몇 번 감다가 이어서 가다가 몇 번 감다가 이어서 가다가 몇 번 감다가 이런 식으로 감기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게 한 번 더 꼬여요. 이게 한 번 더 뭐 한다고? 꼬인다고. 알겠죠? 한 번 더 꼬여. 이런 식으로 꼬여. 오케이? 그게 또 꼬여. 이... 또 꼬이게 또 꼬이고 하면 계속 꼬이고 꼬이고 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염색체가 된다. 꼬인 걸 우리가 응축한다 라는 말을 쓸 겁니다. 앞으로. 알겠죠? 그래서 디엔에이는 이런 히스톤 단백질과 결합한 상태로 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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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데 평상시는 풀려 있어. 살짝. 평상시는 살짝 풀려 있다가 뭘 할 때? 세포 분열을 할 시기가 딱 되는 순간 이제 다 응축해서 뭘 만들어? 염색체를 만들어서 이제 세포 분열을 할 거예요. 자, 왜 염색체가 갑자기 되냐면 세포 분열을 한다는 얘기는 디엔에이 정보를 양쪽으로 잡아 당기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이해가시죠? 그 양쪽으로 잡아 당기는 과정에서 만약에 풀어져 있다면 끊어져 안 끊어져? 끊어질 수 있겠지. 아무래도 완벽하게 두 개로 딱 나눠지려면은 딱 응축이 돼서 뭔가 구분할 수 있게 한다면 너무 편안하게 세포 분열이 될 거란 말이지. 맞죠? 어, 그렇기 때문에 세포 분열할 때 되면은 염색체로 응축을 하는 모양을 나타내게 될 거다. 이해가시죠? 좋습니다. 어쨌든 이런 유전자는 디엔에이 굉장히 특정한 부분에 있고요. 굉장히 많은 유전자가 존재한다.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더럽게 많다. 알겠죠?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유전자는 우리가 뭐라고 해? 디엔에이 특정 부분을 유전자라고 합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유전자가 대체 무엇에 대한 정보일까? 어떤 거에 대한 정보냐면 단백질, 만들고자 하는 단백질에 대한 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백질은 겨, 결국은 뭐냐면 유전자가 약간 요리로 말을 하면 레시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떤 요리를 만들길래 단백질이라는 요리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요리의 종류마다 단백질이 종류가 다른 거랑 똑같은 얘기인 거지, 맞지? 그래서 레시피, 즉 한마디로 염기의 서열의 순서, 배열 순서에 따라서 레시피, 즉 단백질의 종류가 결정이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솔직히 엄청나게 다양한 요리가 만들어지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암호 배열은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이라는 총 네 가지 종류를 가지고 여러 가지 배합을 만들 수 있어. 유전자 자체가 염기가 예를 들어서 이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유전자라고 생각한다면 이 상태에서 이 다섯 개의 조합으로 만들 수 있는 유전자 종류가 몇 가지냐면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이 총 네 가지씩 들어가지? 얘도 겹쳐도 되지? 얘도 겹쳐도 되지? 그러면 사의 몇 제곱이야? 오 제곱의 가지수가 나와. 이것뿐이겠어? 염기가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유전자만 사의 오 제곱 정도 가지수가 나와. 근데 이것뿐이야? 유전자가 여섯 개짜리도 있고 일곱 개짜리도 있고 여덟 개, 졸라 많아. 진짜 개수를 셀 수도 없어. 그 말은 단백질의 종류가 졸라게 많다는 얘기 알겠어? 그러면 과학자들은 이 빌어먹을 굉장히 많은 단백질 종류를 다 알고 있을까? 지금 현재? 아직 다 모를 정도로 너무 많아. 어느 정도냐면 내가 알기로는 과학자가 현재 우리가 단백질, 우리가 현재 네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정보를 쫙 봤을 때 수만 가지의 단백질이 나올 텐데 그 중에서 현재 알려져 있는 알아낸 단백질 종류가 고작 만들 수 있는 단백질 종류가 고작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 그 말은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지. 그래서 쌤이 생명과학과 나왔기 때문에 맨날 알려주는 게 뭐냐면 애들한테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단백질 쪽으로 실험 쪽으로 가라라고 항상 얘기해. 그쪽이 레드오션이야. 블루오션. 아, 레드오션이래. 블루오션이에요. 아무도 그쪽에 잘 없어. 우리나라에서 단백질 거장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생명공학과 가거나 생명과학과를 가려고 생각하고 있다면 단백질 쪽으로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단백질을 연구하는 게 가장 핫해요. 돈 많이 벌 거야 나중에. 알겠죠? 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뭐 볼게요. 어쨌든 유전자 정보를 통해 단백질의 종류를 만들고 단백질을 만드는 정보야. 그래서 우리는 단백질을 만들어내요. 이해가시죠? 자, 그럼 어떤 단백질을 만드는 걸 예시로 들 거냐면 멜라닌을 합성하는 효소를 만드는 유전자 단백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유전자냐면 갈색 눈동자 유전자고요. 파란색 눈동자 유전자가 있는데, 자, 단백질을 합성을 할 건데 어떤 단백질을 합성하냐면 얘 같은 경우는 멜라닌 단-, 합성 효소를 만들어낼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멜라닌 합성 효소를 만들 거다. 자, 멜라닌 합성 효소를 많이 만들면 멜라닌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합성 효소니까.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떤 개념이냐면 많은 양이고 얘는 적은 양이다 라는 얘기야. 자, 멜라닌의 색깔을 먼저 기억했으면 좋겠어. 멜라닌은 검은색이야. 무슨 색깔이라고?
검은색. 무슨 색? 검은색. 그래서 멜라닌을 많이 합성하면은 검은색에 좀 가까워요. 갈색깔. 그런데 적은 양이면 조금 연한 색깔, 파란 색깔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눈동자 색깔을 바꿉니다. 이게 뭐야? 홍채 색깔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사람들은 뭐 blue eye라고 하는데 굉장히 이제 확률적으로 좀 낮거든요. 멜라닌 합성 효소가 좀 적게 나오면 그렇게 blue eye가 나옵니다. 알겠죠? 사람도 blue eye가 있고요. 심지어 시베리아 허스키 아시죠? Blue eye 겁나 비싸요. 다만 상품화되어서 그냥 이뻐서 그냥 비싼 거야. 걔는 멜라닌이 별로 안 나와서 그래요. 알겠죠? 그리고 멜라닌 합성 효소가 거의 안 나오는 병이 있거든요. 그게 뭐야? 알비노증. 기억하시, 혹시 들어봤어요? 알비노? 알비노 안 들어봤나? 알비노 쥐. 이게 뭐야? 니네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실험에 사용하는 쥐. 흰색 쥐. 이게 알비노 쥐야. 알비노라고 붙이면은 흰색에 가깝다. 하- 멜라닌이 합성이 잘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람도 알비노병 있어. 알비노증. 그 눈썹도 하얗고 여기 눈동장도 다 하얗고 여기 백발이야 다. 피부도 싹 다 하얘. 온전하게 다 하얗거든. 멜라닌 합성이 거의 안 돼서 그런 병이 있어.